예, 안녕하십니까. 지금 오늘 아까 뉴욕 타임스 잠깐 보니까 오늘따라 다뤄야 될 뉴스거리가 굉장히 많은데요. 근데 일단 이스라엘의 그 국내 상황, 정치 상황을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예, 그래서 이 기사의 끝까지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예. 제목이 이렇게 됐었죠. Protest against Netanyahu intensify. 네타냐후 총리에 반대하는 시위들이 intensify, 격렬해지고 있다. 뭐 하는 중에? Ceasefire talks resume. 카이로에서 휴전협정이 재개되고 있는 중에. 예, at a news conference on Sunday, 어제 있었던 그 기자회견에서요. 네타냐후 hit back at. 원래 반격하답니다. 여기서는 이제 반박했다는 거죠. Criticism that, 다음과 같은 비난에 대해서요. 반박을 했어요. He had not done enough. 총리가 충분히 조치를 취하지 못했다. 총리가 충분히 조치를 하지 않았다. To bring the hostages home. 그 인질들을 고국으로 데려오기 위해서 충분한 조치를 취한 거 아니다라는 비난에 대해서 반격했습니다. I've done everything in my power. 내 권한 안에 있는 모든 조치를 그동안에 계속해 왔다. And will continue doing everything. 그리고 앞으로도 모든 조치를 취하겠다. And secure their release. 그리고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석방을 확보하기 위해서, secure. 그들의 석방을 확보하기 위해서. Israeli police officers using a water cannon. 물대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To disperse, 해산시키다죠. Demonstrators from a highway in Tel Aviv. 텔아비브 고속도로에서 on Saturday. In recent days, 최근 며칠 동안에요. Pressure has grown on Mr. Netanyahu. 압박이 증가했습니다. 계속 증가했어요. Mr. Netanyahu에 대한 압박이 계속 증가했습니다. 점점 커졌어요. 누구로부터의 압박이냐? 그러니까 원래 pressure from이겠죠. 그런데 그렇게 되면 주어가 너무 길어서 떼어놨어요. Pressure하고 전치사구를. 누구로부터의 압박이냐? From another front. 또 하나의 전선으로부터의 압박이요. 그래요? 또 하나의 전선으로부터 압박이 증가했는데 뭐 하는 동안에 총리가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He's grappled with a dispute. 이 분쟁이요. 분쟁, 논쟁을 그가 논쟁과 씨름하고 있는 겁니다. Grappled with 아주 자꾸 나오죠. Grapple이 뭔데? Grapple. Grapple이 정확하게 wrestle하고 똑같아요. 레슬링 하는 겁니다. 붙잡고 씨름하는 거예요. 우리식으로 하자면. 그래서 struggle하고 똑같습니다. 세 가지가 똑같아요. Has grappled with, has wrestled with, has struggled with. 무엇과 싸움을 하는 거예요. 무엇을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해결하려고 노력하라고 그랬죠. 총리가요, 이 dispute, Dispute는 이제 논쟁보다는 분쟁이라고 그래요. 분쟁. 예를 들면 labor dispute 하면 노사 분쟁이죠. A dispute between management and labor. 노사 분쟁을 말하는데 그래서 dispute. 예, 그래서 논쟁은 이제 debate이고 그래서 무엇을 둘러싼 분쟁을 그가 해결해 보려고 노력하는 중에 over a bill to extend ultra-Orthodox Jews exemption. 이번에 이거 다룬 거죠. 그래서 이 bill은 청구서가 아니고 법안입니다. 무슨 법안이냐 하면 extend 연장하겠다는 법안이에요. 연장, 기간 연장이요. Ultra-Orthodox Jews exemption, 초정통파 유태인들의 면제를 기간 연장해 주겠다는 겁니다. 무엇으로부터의 면제냐? From compulsory, 아까 나온 mandatory 해도 되고 compulsory military service, 의무적인 군 복무로부터 초정통파 유태인들은 좋아. 그 기간 동안에 너네들은 군대 안 가고 신학교에 가서 그 토라 공부해. 그렇게 면제해 주는 거 그 기간 1년 연장하겠다라는 법안 둘러싼 지금 분쟁입니다. 그걸 해결하려고 지금 네타냐후가 노력 중인데요. That dispute, 이 분쟁이요, could lead to the collapse of his government. 그의 정부의 몰락을 초래할 수도 있어요. Lead to, result in, 결과를 초래하다요. Could, 강력한 추측의 조동사입니다. 가장 약한 것은 might, 그 다음에 조금 강해지면 may, 그 다음에 could. 지금 무슨 과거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니고요. Could는 can의 과거고 might는 may의 과거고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현재의 가능성을 이야기할 때 영어에서는 이거 degree를, 정도를 정해놨어요. 그 다음에 can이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분쟁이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꽤 높은 가능성이에요. 정부의 몰락을 초래할 수도 있어요. Which consists of. 그런데 지금 네타냐후 정부가요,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느냐? Right wing coalition이 우선 우익 연정입니다. 우익이에요. 좌익이 아니고 우익 연립정부인데 그 구성 요소가 secular lawmakers 하면 세속적인 국회의원들이죠. 내각제니까요. 그런데 그거 좋아. 그런데 ultra Orthodox, 정반대로 세속적인의 정반대가 ultra Orthodox입니다. 초정통파 Judaism을 신봉하는 사람들 섞여 있어요. 그래서 if the state doesn't extend the exemption, 만약 국가가요, 이 면제를 기간 연장해 주지 않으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The ultra-Orthodox lawmakers might leave the government. 초정통파 의원들이 정부를 떠날 수도 있어요. Might, 가장 약한 가능성을 지금 암시하고 있어요. Might, 혹시라도 떠날 수 있다.
If the exemption is extended, 그렇다고 이 예외 조치요. 좋아. 초정통파 너 믿니? 초정통파 유대이즘을 믿는다고? 그럼 군대 안 가도 돼. 그렇게 기간 이 예외가 연장이 되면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 Secular members could walk out. 세속적인 의원들이 walk out 할 수도 있어요. Could, might, may, could. Walk out 해버릴 수도 있습니다. Walk out은 원래 회의장 같은 데서 마음에 안 들어서 떠나버리는 거죠. 내각에서 자기들은 빠지겠다. 연립정부 우리 안 할래 하고 나가버릴 수 있어요. 왜? Secular members는 왜 그러냐? 유권자들이 그걸 원하지 않으니까. 유권자들이 쟤는 뭔데? 쟤네도 가서 복무해야지. 이러니까요. With the war nearing the end of its 6 months, 부대 상황을 설명하고 있죠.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다 이겁니다. 우리 한국 사람이 writing을 하라 그러면 분명히 종속 접속사에다 주어 동사 할 텐데 native speaker니까 자기들 언어니까 떡 주무르듯 주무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전쟁이 가까워지고 있는 이 상황에서 지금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주로 시간절로 우리가 보통 하면요. 전쟁이 가까워지고 있는 상황이어서 그래서 as the war is nearing 이렇게 할 것을 as 날려버리고 그 다음에 with 전치사 갖다 놓고 the war하고 is 하고 is nearing 했다. 이게. 전쟁이 지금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The end of its 6 months. 여섯 번째 달의 마지막. 여섯 번째 10월 7일이니까요. 4월 6일 되면 꼬박 6개월이 됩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 달 마지막을 향해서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Israel has faced repeated calls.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이 직면해 왔는데 계속해서 repeated calls, 반복적인 요구에 직면해 왔습니다. To agree to a ceasefire. 휴전에 동의하시오. Agree라는 동사요. 자신 없으면 잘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Agree on도 있고 agree to도 있고요. Agree with도 있고 복잡해요. Agree 다음에 전치사가요. 근데 agree to는 특별한 경우에 씁니다. 어떤 경우냐? 어떤 제안에 동의하다예요. 그러니까 agree to a ceasefire만 해도 아, 휴전 제안에 동의하도록, 예. 휴전 제안에 동의하도록, 그런 제안에 동의하도록 반복적인 요구에 직면해 왔다 이거죠. At Easter Sunday Mass, 그 부활절 일요일에는, 일요일이 아니고 일요일 미사에서요. 그래서 이 at이죠. 미사에서 교황이, 프란시스 교황께서 added, 자신의 목소리를 보태었습니다. To 어디에다가 those calls, 그러한 요구, 휴전에 동의하세요 라는 그런 요구에. I appeal once again that, 나는 다시 한번 that 이하를 호소한다. Access to humanitarian aid be ensured. 아, 인도주의적 원조에 대한 접근이 보장되어지기를 요구한다요. 접근이 보장되어지기를 나는 호소한다. 근데 문법적으로는 틀렸습니다. 이거요. 이건 바티칸에서 번역했는지 모르지만은 예, 어필 뒤에 호소한다. 그렇죠. 참 점검해야 되겠는데, 야, 우리가 원형 동사를 쓰는 거예요. 이 원형 동사 썼잖아요. 보장 원형 동사 쓰는 거는 이제 제안하다. 두 번째는 요구하다. 세 번째는 이제 권고하다. 네 번째는 뭐뭐라는 게 중요한 형용사. 세 가지가 있는데요. 예, 그러면 어필이 요구하다의 범주에 속하냐? 보통은 어필을 거기다 집어넣지는 않는데 요구하다. 이럴 수도 있네요. 예, 그냥 지나가죠. 예, 어필을 호소한다라는 말을 요구하다의 그 카테고리에 집어넣으면 원형이 합리화가 될 수 있는데요. 예, 이거 가자 사람의 입장에서 보는 겁니다. 교황께서 이야기가 가자 사람들이 인도주의적 원조 물품에 대한 접근이요. 그것이 보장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보장되는 거예요. 가자에게, 가자 지역에. And call once more for the prompt. Call for 요구한다 지금. 그리고 나는 다시 한번 요구한다. The prompt release of the hostages. 인질들의 즉각적인 석방. 이 prompt, 즉각적인 또는 빠른 석방. 이거 양쪽에다 대고요. 예, 이스라엘은 이렇게 원조 물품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고, 그 다음에 하마스 쪽, 팔레스타인 쪽에서는 인질을 석방해주고, seized on October the 7th on the 7th October last year. 예, 이렇게 해도 보통은 October 7th 하죠. October 7th 아니면 영국식으로는 October the 7th 할 수도 있고, last는 이제 last year라고 해야 될 거고, 작년에 10월 7일 날 그 붙잡힌 인질들이요. And for immediate ceasefire in the Strip. 이 Strip이 이제 가자 Strip 고유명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대문자로 해주는 게 좋겠고요. 예, 그리고 가자 지구에서 즉각적인 휴전을 요구한다. Israel's War Cabinet was expected to convene on Sunday. War Cabinet, 전시내각이죠. 이스라엘의 전시내각이 뭐뭐하도록 예상되었다. Convene, 소집하다입니다. 일요일 날 소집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내각이, 각료회의가 to discuss questions surrounding a possible ceasefire. 가능한 휴전을 둘러싼 여러 가지 의문점들을 논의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휴전 가능성을 둘러싼 여러 가지 의문점들을 논의하기 위해서. Talks have stalled. 그동안에 이 회담들이 have stalled, 멈추어 왔습니다. Because of divisions over something. 무엇에 대한 의견의 불일치 때문에, 무엇에 대한 이견들 때문에, 다른 의견 또는 의견의 차이 때문에. The return of displaced Gazans to their homes. Displaced, 집에서 쫓겨난 가자 사람들 많지요? 엄청나게 자기 살던 집에서 쫓겨났어요. 그게 displaced입니다. 어떤 식으로든 자기 집에서 쫓겨나면 displaced인데, 자기 집에서 쫓겨난 가자 사람들의 귀환 to their home, 자신들이 살던 집으로의 귀환. 이게 첫 번째 이슈예요. 이거 보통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두 번째, the permanency of a ceasefire. 휴전의 항구성, 영구성, permanency 또는 permanence, 영구성. 휴전을 영구히 가져가자. 이 문제도 쉬운 게 아니에요. 그다음에 and what, 세 번째가 뭐냐면 what an Israeli withdrawal from Gaza would look like. 예, 이스라엘의 가자 지구로부터의 철수요. 정확하게 말하면 가자 지구에서 이스라엘 군대의 철수를 말하죠. 그것이 what it would look like, 어떤 모습으로 비칠 것인지, 즉 가자 지구 철수의 양상입니다. 어떤 식으로? 예를 들면 미군이 아프가니스탄에서 치욕적으로, 엄청 치욕적으로 철수한 그런 양상으로 보일 것이냐, 명예롭게 물러나는 것으로 보일 것이냐. 이 세 가지 이슈에 관한 division들이 있다. 국내 의견이 갈려 있어요. Among other points는 기타 등등이죠. Among other points는요, among others 하셔도 되고, 이것은 etc하고 같습니다. 기타 등등이요. Hamas said last week, 하마스가 지난주에 말했습니다. It had rejected an Israeli counter proposal. 역제안이죠. 이스라엘의 역제안을 이미 거절했다. A destroyed house after an Israeli airstrike at Al-Maghazi refugee camp in southern Gaza on Sunday. 예, 그래서 파괴된 집이라고 그러는데 파괴된 뭐 예, 컨도미니엄 정도겠죠. 단독주택은 아니고. One major sticking point is, sticking point, 난제입니다. 어려운 문제. 중요한 한 가지 어려운 문제는 the fate of Palestinians living in temporary camps and shelters. 팔레스타인 사람들의 운명입니다. 어떤 팔레스타인 사람들이냐? 이 임시 캠프와 shelter, 피난소, 캠프와 피난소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의 운명. In southern and central Gaza, 가자 지구의 지금 남부와 중부에 모여 살고 있죠. 왜냐? 북쪽은 거기서 다 피난가. 안 그러면 폭격할 거야. 그러니까 많이 대충 다 중부나 남쪽으로 이사 왔어요. For months, 여러 달 동안 they've been hoping to return to their homes. 그들이 계속해서 지금 이 순간까지도 희망해 오고 있습니다. To return their homes in the north, 북쪽에 있는 가자 지구 북쪽에 있는 자신들의 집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희망해 왔습니다. But in an interview, Ghazi Hamad, 가지 하마드가 누군데요? Senior Hamas official, 고위 하마스 그 관리가 뭐라고 그랬냐? Israel was refusing to allow Gazans to go back to the north. 이스라엘이 거절하고 있는데 가자 사람들이 북쪽으로, 가자 지구 북쪽으로 돌아가는 것을 허용하는 걸 거절하고 있는데 라고 말했어요. En masse, 부사로요. En masse, in a group. 예. 이거 Sorry, in a mass. 예, 아주 단체로 큰 무리를 지어. 그것이 en masse, 영어로는 in a mass입니다. 예, 큰 무리로 한꺼번에 돌아가는 거 반대한다 이거죠. And was insisting that, 그리고 이스라엘 was refusing and Israel was insisting, 이스라엘이 그리고 계속해서 고집하고 있었습니다. They do so, 예, 그들이 그렇게 해라 이거죠. 그들은 Gazans죠. 가자 사람들이 그렇게 북쪽으로 돌아가라. 북쪽으로 under strict conditions, 엄격한 조건 하에 돌아가라. 그리고 a few at a time, 그리고 한꺼번에 한 번에 서너 명씩만 돌아가라. Humanitarian officials have warned in recent days, 인도주의 단체의 그 근무자들이 최근 며칠 동안에 다음과 같이 경고했습니다. Only a ceasefire can allow aid groups to do something. 휴전만이 예, 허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Aid groups, 원조 단체들이 to transfer enough food and other supplies, 예, 충분한 식품과 충분한 식량 해도 되나요? 충분한 식량과 다른 보급 물품을 운송하도록 해줄 거다는 겁니다. 휴전만이 원조 단체들이 충분한 양의 식량 및 기타 물자들을 transfer 하도록 허용해 줄 거다. 어느 안으로? Into Gaza, 가자 안으로. 왜 그게 들어가야 되니? To avert a looming famine. Looming, 곧 닥칠 것 같은 기근이요. 장기간에 걸친 기아 상태. 곧 닥칠 것 같은 famine을 피하기 위해서. 지난번에도 나왔지만 avoid는 그냥 일반적인 피하다고 avert는 특별하게 피하는 거예요. 금방 닥칠 것 같은 위험을 피하다요. 시급한 위험을 피하다 할 때는 특별하게 avert를 쓰면 더 좋겠다 이거죠. More than 32,000 Palestinians have been killed during the war. 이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에서 32,000명이 넘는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그동안에 살해당했습니다. Gazan health official, 가자 지구의 보건 담당관들에 따르면 이스라엘은 이 정보를 확인하지 못합니다. 예, 외부 세계에서도 확인하지 못해요. 거기 아무도 못 들어가니까요. Some 1,200 people were killed in the Hamas-led attack. 그럼 이스라엘 쪽에서는 어떻게 됐니? 약 1200명이 살해당했어요. Hamas-led attack, 하마스에 의해서 주도된 공격에서 10월 7일 그날 밤, 하룻밤 사이에 1200명의 이스라엘 사람들, 물론 외국 사람들 많이 섞여 있었지만은 Egypt, Qatar and the United States, 그래놓고 미국을 묘사하는 말이 있죠. Staunch Israeli ally. Staunch. 아주 확고한 이스라엘의 동맹국인 미국. 이집트하고 카타르하고 미국하고 have played the role of mediators. Mediator, 중재자지요. 지금까지 계속해서 have played, 과거에서도 지금까지 계속해서 중재자의 역할을 해왔습니다. In previous rounds of negotiation, 이전의 협상 라운드에서. Previous 하려면 현재 완료를 쓰면 안 되죠. 예. Previous, 이전의 협상에서. 현재 완료는 지금까지니까 이전 하면 지금하고 단절됐잖아요. 현재는 아니죠. 과거니까 그냥 과거로 하시는 게 낫겠고, 그다음에 with the two Arab nations serving, 콤마고 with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종속절이 시작된다 이거죠. 두 개의 아랍 국가, 그 두 개의 아랍 국가, 즉 이집트하고 카타르가 serving, 이게 동사에 해당된다. 이거죠. 역할을 하는 겁니다. As go-betweens, go-betweens로 역할. 당연히 go-between이니까 중재자지요. With Hamas leaders, 하마스 지도자와의 중재자 역할은 미국이 못하고 이집트하고 카타르가 한다. So far, 현재까지는 however, 그러나 workable agreement has eluded all sides. Workable, practical. 실현 가능한 합의안이 has eluded all sides. 모든 사이드들을 교묘히 피해왔다. 이거요. 예, 이집트건 카타르건 예, 미국이건 이 3개 당사자들, 세 군데의 당사자들을 교묘히 피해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도 workable agreement가 아직 채택이 안 됐다. 그죠? 오케이. 거기까지입니다. 예, 수고했습니다.